안녕하세요. 부동산PD 남승현입니다. 요즘 캘리포니아에서는 백신들을 다 완료했다, 어느 정도 완료했는데 오늘 보니까 한 42% 백신 접종을 완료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부에나팍에 있는 아주 엔터테인먼트 쇼핑몰에 소스몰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온디맨드 코리아에서 CGV 영화 시사 관람회도 있고 그래서 나와봤는데요. 좀 더 부에나팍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부에나팍은 요즘 그 코리아, 그러니까 오렌지 카운티의 한인타운으로 부상하고 있는 아주 굉장히 핫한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2019년으로 추정했을 때 이쪽 부에나팍 인구는 82,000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몰려오고 있고, 또 이 부에나팍은 어디쯤에 위치를 하고 있냐면요. 오렌지 카운티 북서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는 예전에는 목장으로 사용을 했다 그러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도시가 된 거죠. 그래서 그 주변에 뭐 골프장, 로스코요테 private 골프장도 있고요. 또 Regional Park이라고 그래서 랄프 공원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굉장히 많은 어떤 산책로도 주고 뭐 연못도 있고 그래서 아주 편안하게 쉴 수 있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 크기도 굉장히 커요. 105에이커가 넘거든요. 그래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공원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골프장도 27홀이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그러니까 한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곳을 보면은 다 살기 좋은 동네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되게 독특한 게 멜번하고 비치길을 우리 부에나팍 명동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섹션에 각 코너마다 그러니까 그 마켓이 있어요. 그래서 세 개가 있는 마켓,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한인 대형 마켓이 세 개가 있어요. 이런 곳이 미국 전체에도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핫하다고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우리가 살다가 보면 교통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렇게 freeway가 어떤 게 있느냐에 따라서 틀린데요. 남북으로 5번 freeway가 있고 동서로 91번이 있어서 정말 교통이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부에나팍은 메트로링크가 있어서 또 요즘은 출퇴근할 때 그냥 메트로링크를 활용을 해서 또 출퇴근하는 LA 다운타운이나 뭐 코리아 타운 같은데 그런 분도 많으시고요. 그러면 부동산은 어떨까요? 이 부에나팍에요. 네, 여기는 콘도는 한 40만 불대부터 시작을 하는데 좀 작다고 보시면 되고요. zip code는 두 개가 있어요. 90620이 있고 90621이 있는데 90620은 케네디 학군으로 속하는 곳도 있고 웨스턴 학군으로 속하는 곳이 있고, 또 90621 같은 경우에는 부에나팍 학군으로 속하기도 하고 써니힐 플러튼으로 속하기도 해요. 그래서 학군에 따라서 집값 차이가 좀 나는데요. 아까 얘기한 콘도가 40만 불에서 40만 불 중반대 뭐 이렇게 시작을 한다 그러면은 좀 높은 것은 골프장, 그 로스코이트 골프장 있잖아요. 거기는 뭐 200만 불, 300만 불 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필요로 하는 뭐 방이 2개냐, 3개냐, 4개냐, lot이 작으냐, 크냐, 뭐 학교가 걸어갈 수 있냐 이런 거에 따라서 이렇게 취사 선택해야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부동산 PD 저한테 물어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제가 시간 되는 대로 답을 해드릴 거고요. 살기가 편리한 부에나팍에 렌탈 부동산을 하게 되면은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또 학군도 괜찮고 그래서 렌탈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도 굉장히 급격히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어떤 그런 부동산에 대한 조금 더 디테일한 거에 말씀 또 저한테 물어주시면 성실히 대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커다란 소스몰에서 방송을 해봤는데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많은 분들 좋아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CGV가 드디어 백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어느 정도 완료가 되니까는 오픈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좋은 영화가 있다고 해서 영화 보러 왔습니다. 같이 영화 보러까지 같이 가시면 좋을 건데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